저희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8쪽쯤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이 저희들 두 구절이어서요, 한 목소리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예, 저희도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 지난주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은 그 전에는 불가능했던 굉장히 놀라운 자녀의 특권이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불가능했던 것이 우리의 죄 때문인데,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죄사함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졌음을 알게 됐죠. 그래서 그런 아버지의 자녀의 특권을 가지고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하는 것이 뭐냐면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라는 간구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온 세계 만방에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성품들이라고 생각하자 그랬죠. 사랑과 자비와 전지전능하심과 선하심과 신실하심과 영원하심과 무한하심과 자비하심과 자존하심과 같은 모든 주님의 그 성품과 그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능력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널리 알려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가장 밝게 드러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예수님이 살아내신 그 삶의 발자취들, 그 사명을 이제는 우리가 이어받아서 그 주님의 고귀한 성품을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는 가운데 삶으로 빛을 발하며 살아야 된다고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인데 나라가 임하시오며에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4장 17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이요, 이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이 이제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제일 처음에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시고 바로 광야로 이끌려서 40일 동안 시험을 받으세요. 시험을 받으셨다는 장면 바로 뒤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사람들에게 첫 번째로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이 복음입니다. 첫 번째 복음인 거지요. 여러분, 첫 번째가 정말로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늘 그랬죠. 히브리인들에게 우리는 시작이 반이다가 아니라 히브리인들에게는 시작이 전부입니다. 그 전부가 시작과 같이 마무리되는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이 가장 중요해요. 근데 이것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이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들에게 가까이 왔다. 근데 가까이 왔다고 선포를 하시고 이제 제일 처음에, 그런 다음에 조금 시간이 지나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20절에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맞죠? 지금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힘입어서 사역을 하고 계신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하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셨다가 이제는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고 그 사역 가운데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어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조금 더 뒤로 가면요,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을 보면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이것이 예수님과 사람들의 차이점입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희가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분명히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합니다. 그런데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은 주어진 환경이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나라의 개념을 잘 생각해야 돼요. 그거는 새하늘과 새 땅은 땅이고 환경이지 그 자체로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과 예수님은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어떤 실체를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 어떤 건물이나 땅의 개념을 가지고 그것에 대한 어떤 소유권을 내가 가질 때 그것이 나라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건물은 성전이고 땅은 이스라엘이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나라다. 그래야 나라가 성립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너희들의 나라로 왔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가까이 다가올 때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들에게 가까이 다가왔다 하시고, 너희들 가운데 내가 이미 하나님의 사역을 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너희들이 나를 믿음으로 내가 너희들의 심령 가운데 함께할 때 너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 심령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저희들도 범하는 실수입니다. 저희들은 보통 천국이라 하면요, 저 멀리 있는 나라이고 무조건 죽어야만 갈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을 하지요. 근데 지금 주님께서는 천국이 이미 너희에게 왔다. 여러분, 이건 부정과거형이라는 건데, 부정과거는 한 번 일어나면 그때 딱 완성돼서 끝나는 겁니다. 천국이 임했어 라고 천국의 임함을 이미 예수님은 선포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은요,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그 사역을 지금 예수님이 첫 공생애 사역부터 시작해서 부활하시고 부활 후에 승천하시기 전까지 예수님의 그 모든 사역을 지금 어디로, 한마디로 어디로 귀결시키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사역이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저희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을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떤 공간이나 어떤 건물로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님 당신 자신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내가 천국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주님 계신 곳이 바로 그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영이신 성령과 지금 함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거지요. 왜냐하면 주님 계신 곳이 나라인데 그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한 번 더 오시겠지만 그건 재림이고 먼저 오셨어요. 그게 초림이죠. 초림을 통해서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4절을 보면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마지막 하늘나라에 대한 말씀이에요. 제가 늘 그 얘기를 하죠. 제가 이 새하늘과 새 땅에 아직 가본 적이 없어서 저는 정확하게 이것이 어떤 감정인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서 완전하진 않지만 이 마지막 하늘나라의 특권을 우리는 부분적으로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하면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모든 슬픔과 절망으로부터 성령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아예 죄가 없는 세상에서 사는 건 아니지만 이 세상의 죄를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 때문에 애통하지만 그 연약한 부분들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쓰러지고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완전한 위로로 우리를 도우신단 말이죠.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사실은 놀라운 특권들인데, 이것을 우리가 성령님과 지금부터 함께함을 통해서 이 땅에서부터 그것들을 하늘나라에서 누리는 특권들을 부분적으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건요, 아직 모든 것이 다 완성된 마지막 순간에 이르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어주신 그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늘나라가 더 많은 사람의 심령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우리는 이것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의 이 기도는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의 기도와 같은 맥락의 기도입니다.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이 알려지고 하나님의 고귀한 성품들이 세상에 널리 알려져야 된다 그랬죠. 그와 동일하게 그렇게 하나님이 알려지면 그들이 주님을 믿고 그들의 심령 가운데도 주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같은 맥락의 기도라는 거예요. 주님의 택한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께로 하루빨리 돌아와서 그 심령 가운데, 그들의 심령 가운데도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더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 말씀을 증거하는 사명을 우리 모두가 받은 것이죠. 여러분, 근데 기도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아니죠. 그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증거하는 그 실천이 기도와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 온전한 기도자의 자세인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지금의 저희 성도들에게 있어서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하루빨리 확장시켜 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죠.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해서 우리들의 헌신을 통해서 일하시지 아무것도 안 하면서 기도만 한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더 많은 주님의 백성들을 모아야 돼요. 그래서 그 나라의 왕 되신 주님의 이름이 세상과는 다른 거룩한 이름이라는 것, 주님의 완전하시고 고귀한 성품들이 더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애를 써야 되는 겁니다. 우리들의 인생 전체를 통해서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해를 갖기 위해 국가의 3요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국가의 3요소는요, 영토, 국민, 주권입니다. 일단 하나님 나라의 영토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분명히 나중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그 환경과 영토가 임하겠죠. 그러나 지금 저희가 사는 시대는 어떻다 그랬어요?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중간의 시간을 저희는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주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나중에 언제인진 주님만 아시겠지요. 그 하늘나라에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해서 최종적인 완성이 이루어지면 그때는 우리는 그곳에서 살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국민입니다. 국민은 너무 쉬워요. 국민은 그냥 저희들입니다. 영토와 국민이란 요소가 있고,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것을 예수님이 얘기하는데 이스라엘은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주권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자기 나라에 주인된 권세를 갖지 못하면 그 국민들의 수가 아무리 많고 그 영토가 아무리 넓다고 해도 우리나라라고 부를 수 없기 때문이죠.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 때의 그 이스라엘의 상황이에요. 여러분, 애굽이 이스라엘의 나라였습니까? 아니죠. 전혀 아니었어요. 애굽 땅에 살던 그들은 포로들이었단 말이에요. 애굽은 그래서 그들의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 결정적인 증거가 그들에게 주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기서 주권이 없는 노예로 살았어요. 여러분, 일제시대의 우리나라도 보면요, 우리나라라는 땅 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살았지만 우리는 주권을 빼앗긴 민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이 말하는 국가의 개념은 영토가 아니라 주권의 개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주권도 잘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잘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볼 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은 교회에 그냥 대충 들어오면 이것들을 그 안에서 잘 해결하지 못해요. 그게 뭐냐면 요새 우리나라는 국민주권이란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 성도들의 주권, 우리들의 인생에 주인된 권세와 권리는 잃어버린 걸 내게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부터 우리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면 그 주인된 권세를 나한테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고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범한 거죠. 선악과를 먹었어요. 그래서 그 권세를 우리한테 가져왔습니까? 아니요. 우리한테 가져온 게 아니에요. 그 주인된 권세는 오히려 선악과를 먹는 순간부터 우리가 죄의 종이 되어서 사단에게 빼앗겨 버린 겁니다.
세상의 미혹과 유혹에 죄 지으면서 살면 우리는 그 주인된 권세가 우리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죄에게, 사단에게 빼앗긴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사단의 머리를 밟으시고 죄의 권세를 십자가의 보혈로 그 능력으로 끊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단에게 빼앗겼던 주권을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 다시 돌려 놓으신 거지요. 빼앗기긴 우리가 빼앗겼는데 다시 찾아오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하늘 백성들의 주권의 회복이에요. 예수 안에서 죽고 거듭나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들의 특권이지요. 그래서 우리들 모두의 삶의 주인된 권세가 주님께로 돌려지는 것, 이것이 참된 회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토와 국민과 주권의 3요소가 다 이루어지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깨달아진다면 이제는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다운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그 나라의 법을 준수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회복된 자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덕목은요, 다름 아닌 순종입니다. 로마서 6장 16절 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런 주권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흥미로운 사실은 무엇이냐면, 주기도문에 보면 당신의 나라라고 기록된 그 나라라는 단어가 바실레이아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바실레이아는 나라라고 하면 또 이 나라의 어떤 영토만 사람들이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바실레이아라는 단어는 영토의 개념보다는 그 영토 전체를 통치하는 그 통치권과 주권이 그 단어에 들어있습니다. 그 권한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그 나라에 대한 모든 지배권과 모든 통치권이 하나님에게 있는 나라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 삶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다 드릴 때, 그것이 주님께 있음을 인정할 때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회복되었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비로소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철저히 주님의 지배권, 주님의 통치권 아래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 나라가 우리들의 속한 나라가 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속해 있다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형태의 국가일까요? 정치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귀족 국가가 있습니다. 귀족 국가는 뭐냐면 그 주인된 권세가 소수의 귀족들에게 집중되어 있는 나라예요. 그리고 우리가 민주국가라고 하면 그 주권이 모든 국민들에게 있는 나라를 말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왕정국가라고 하면 그 모든 주권이 왕에게 있는 나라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모든 주권이 왕 되신 그리스도께 있는 철저한 왕정국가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들 모두의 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 거죠. 성경은 이것을 끊임없이 증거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말씀 1장 13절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스가랴서 9장 9절 보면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제가 여기서 시온의 딸아 예루살렘의 딸아 이렇게 부를 때 어떤 도시의 딸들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그 도시에 속한 백성들을 뜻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약속의 말씀들을 성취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등극하신 것이죠. 지금 뭐라 그래요? 죄의 노예로 있던 그 모든 백성들을 예수님이 직접 죄와 싸워 승리하여 그들을 구출해 내셨어요. 구원하셨어. 그리고 당신의 품으로 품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셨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4절에요. 결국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님이신 어린 양이 승리를 거두고 부름받아 선택된 충성된 주님의 병사들도 승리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저희들 모두는요, 이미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이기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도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모두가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겁니다. 이미 이루어졌지만 뭐라 했습니까? 아직 완전한 나라에 이르게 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그 완전한 나라에 이를 때까지 마지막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하면 주님의 편에 서서 나라가 임하시오며의 기도를 드려야 돼요.
이것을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더 많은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겁니다. 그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충만한 수가 차면 그때 오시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직 그때가 안 됐다는 건 그만큼 우리가 열심을 내어 그때가 속히 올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 간구하는 것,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를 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회복을 성경에서 드러내는 예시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가지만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저희들이 70주년 때 자세히 살펴봤던 바로 희년의 제도예요. 여러분, 보통 희년은 안식년이 7번 되고 그 다음엔 50년째가 희년인데요. 먼저 안식년부터 생각해보면 희년의 기본이 되니까 안식년은 땅에서 6년을 일하고 7년째에 쉬는 거죠. 그죠? 그때 쉴 때 일꾼도 쉬고 땅도 1년을 쉬게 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년이 그 7년째 쉬는 안식년이 7번이 되면 완전한 완식, 완전한 쉼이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인 50년째에 희년으로 정하여 쉬는 겁니다. 근데 이 희년은 기쁠 희자를 써요. 그래서 기쁨의 해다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원래 성경을 보면 이 희년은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희년은 무슨 단어라 그랬어요? 숫양의 뿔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숫양의 뿔은 나팔을 부는 거거든요. 근데 이 숫양의 뿔로 나팔을 만들어서 부는 건 희년에만 붑니다. 50년에 딱 한 번만 부는 나팔이에요. 근데 이 희년이 왜 기쁨의 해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안식이 7년째 7번이나 거듭되면서 안식이 완성되고 그 다음에 50년째에 맞이하는 대속죄일이 바로 이 희년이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우리가 안식할 수 있는 건 모든 죄가 완전히 사함을 받을 때 우리는 가장 안식할 수 있고 가장 평안할 수 있거든요. 내가 뭘 가져서도 아니고 내가 뭘 더 잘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나의 모든 죄의 빚을 탕감받고 참되시고 깨끗한 하늘 백성의 모습으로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의 모든 주권이 다시 하나님에게 돌아갈 때 그것이 우리들이 기쁨을 누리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태초부터 그 어느 것도 죄가 없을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고, 그래서 7일째 참된 안식을 누릴 때 하나님의 창조는 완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걸 죄 때문에 다 잃어버렸는데 이거를 다시 예수님께서 태초에 그 가장 완전했던 모습으로 돌이키셨다는 거죠. 가장 중요하게 우리들의 주인된 권세를 하나님께 다시 돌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희년은요, 50년 동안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던지, 그리고 50년 동안 살다가 내가 지금 어디에 가서 어떻게 살고 있던지에 상관없이 50년이 딱 되면 숫양의 뿔이 울려 퍼지는 순간 그 자리에서 내 손에 있는 것들을 다 싹 다 내려놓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처음에 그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최초에 창조하셨던 그 자리로 내 모든 걸 놓고 돌아가는 그런 회복과 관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50년 동안 살면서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은 다시 찾을 수 있으니까 돌아가는 게 어렵지 않겠죠. 그러나 50년 동안에 상당한 행여라도 상당한 부자가 되어 있다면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돌아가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처음으로 돌아간다는 게 그렇게 간단치만은 않겠죠. 하지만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는 이 모든 것들이요, 그들이 지금 갖고 누리고 내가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처음부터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우리들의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로 돌리고 우리 삶의 모든 주권이 주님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의 그 처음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미리 경험하는 거지요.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너희들이 뭘 가져서 너희들이 무언가를 누리며 살아서가 아니라 너희들이 나의 자녀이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는 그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이들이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이 2년의 제도, 가장 하나님의 나라다운 제도를 이들 가운데서 반복하며 살 수 있도록 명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은요, 바울의 이런 교훈들을 우리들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무엇이냐 하면 고린도후서 6장 4절에서 7절과 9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읽으려 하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이게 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우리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러분, 저희들은 이처럼요, 주님 한 분만으로 모든 것을 가진 자들이 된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가능케 된 것은 지금도 주님께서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완전한 평안과 그 위로의 특권이 지금도 우리들에게 여전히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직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되지 않았다고 했죠. 왜냐하면 주님이 다시 오실 만큼 충분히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의 저희들은요, 나라가 임하시오며의 기도를 드리며 단 한 명이라도 더 예수님을 믿고 그들의 심령 가운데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이 나라가 계속해서 확장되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사명자로서, 그리고 이 나라의 왕 되시는 예수님을 끊임없이 땅 끝까지 우리도 증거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요. 그래서 부디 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그 사명, 예수님의 그 전체 사역, 십자가를 지신 사역 전체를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셨다 그러죠. 우리도 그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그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그런 대림교회로 세워져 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